요즘 예전보다 말수가 조금 줄어들지는 않으셨나요? 사람 많은 자리보다는 조용한 시간이 더 편해지고 괜히 말 한마디 했다가 마음이 불편해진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잘 살아오신 겁니다. 조선 후기의 실학자 정약용은 나이 든다는 것을 쇠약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삶의 결이 고와지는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오늘은 정약용이 남긴 말들을 따라가며 중년 이후의 삶에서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는 태도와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은 줄어도 무게는 깊어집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은 가볍게 해서는 안 된다. 말은 한 번 나오면 다시 거둘 수 없다. 젊을 때는 말을 많이 해야 했습니다. 설명해야 했고, 증명해야 했고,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목소리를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의 말은 다릅니다. 이제는 말의 양보다 말의 온도가 더 중요해집니다. 정약용은 관리들에게 마치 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처럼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이는 침묵하라는 말이 아니라 함부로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경지에 이르렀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줄어드는 것은 약해져서가 아니라 불필요한 말을 걸러낼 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굳이 다 말하지 않아도 되고 굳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한 무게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을 배웁니다. 정약용은 삶의 기본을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를 단속하면 말과 행동이 자연히 바르게 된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감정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예민해질 때도 있습니다. 다만 달라지는 점이 있다면 감정을 바로 내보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서운함을 바로 말했을 일도 지금은 굳이 이 말이 필요할까 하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중년의 품격은 감정을 이기는 데서가 아니라 감정을 다치지 않게 넘기는 데서 나온다. 참는다는 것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될 말을 내 안에서 조용히 마무리 짓는 힘입니다.
나이 들수록 가르치기보다 들어주는 사람이 됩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백성의 말을 들어 그 마음을 살펴라. 경험이 쌓이면 자꾸 조언하고 싶어집니다. 틀린 게 보이고 앞으로의 결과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경험이 많을수록 말보다 귀를 먼저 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답보다 공감인 경우가 많습니다. 조언은 잊혀져도 들어주던 태도는 오래 남는다. 중년 이후의 어른은 앞에서 끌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서 버텨주는 사람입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는 넓히지 않아도 됩니다. 정약용은 사람 사이에서도 많음보다 바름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사람이 줄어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삶이 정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사람을 더 얻는 시간이 아니라 남아있는 사람을 소중히 하는 시간이다. 연락이 뜸해진 관계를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지금 곁에 있는 사람과 조금 더 편안하면 충분합니다. 나이 들수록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집니다. 정약용은 평생 자신을 돌아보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책이 아니라 이해에 가까운 성찰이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게 된다. 젊은 날의 선택이 모두 옳지는 않았을지라도 그 선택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해도 괜찮습니다. 정약용이 남긴 말들은 누군가를 다그치지도 않고 옳고 그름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말을 아끼라는 조언도 감정을 다스리라는 가르침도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충고도 결국은 인생을 조금 덜 아프게 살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는 젊을 때와는 다른 피로가 있습니다. 몸의 피로도 있지만 사람에게서 오는 피로, 말에서 오는 피로, 관계에서 오는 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말합니다. 이제는 더 애쓰지 말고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다고.
인생의 후반부는 더 잘하려 애쓰는 시간이 아니라 이미 잘 살아온 자신을 인정하는 시간이다. 우리는 젊은 날 충분히 애썼습니다. 충분히 책임졌고, 충분히 버텼고, 충분히 참아냈습니다. 이제는 모든 말에 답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오해를 바로잡지 않아도 되고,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미소 짓고 말을 아끼며 마음을 다치지 않게 지키는 것. 그것이 중년 이후에 배워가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정약용은 나이 든 사람을 세상에서 물러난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말이 적어도 흔들리지 않고 감정이 격해져도 선을 넘지 않고 사람이 줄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오늘 하루 말을 조금 덜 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고 조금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무언가를 더 증명해야 할 사람이 아니라 존재만으로 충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저녁을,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당신의 속도로 충분히 잘 살아가실 겁니다.